자, 일단은 싱크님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가급적이면 제한은 안 쓰는 쪽으로 갈 거예요. 미야비가 마지막이구나.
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다.
이게 표시를 해놔야 돼. 버니스 있고, 엘렌 있고, 연하기 이돌, 주연 명함, 청이 있고, 아, 루시는 좋아. 루시 있고, 리나 있고. 오케이, 리나 3돌. 쓸만한 건 다 있네. 당장 깰 수 있는 건 다 있다.
아, 시원.
근데 여기 지금 점수 몇 점 나왔어? 35,000? 아, 풀돌 미야비로 35,000인 이거는 좀 아닌데? 차라리 이거를 바꿔야겠다. 일단 여기 한번 하고, 여기 먼저 빠르게 할게요. 여기 금방 하니까.
제압 무본. 안녕하세요.
빨간
자, 일단 여기 금방 하니까 빨리 하고.
니트로필 마실래?
라이터 아까 명함이었나? 잠깐만. 아, 명함이구나. 잠깐, 전문인지 못 봤는데?
이? 멧돼지들도 좀 쉬게 해. 깜짝 놀라. 불은 계속 타오르.
루시, 너한테 도와드릴 수. 어때? 괜찮지?
어이?
절호의 기회네. 정신 차려.
너 왜 안 웃어?
투지가 타오르나 봐.
내가 이길 거야. 지금 최고로 아름다운 유성이네.
무패 챔피언! 널 위해 등장!
신나는 파티가 곧 시작될 거야. 본인을 잘해봐.
좀 괜찮아. 다시 간다.
오케이, 충분해.
라이터, 내 차례야. 어이, 완벽해. 내 자리 남겨줘.
뭐야? 아,
이야, 따뜻하게.
괜찮아. 침착하게.
절호의 기회네.
왜 이래, 왜 이래. 렉 걸렸어, 순간. 아씨.
불꽃돌아 함께 춤추자.
오로지 승자만이 기억되지.
그래도 할 수 있다.
내가 이길 거야. 단지 그 마지막 승자는 나야.
일당백이지!
우리 같이 놀아보자.
좀 투성이잖아.
조심해.
아우, 충분해, 충분해. 좀 맞아도 돼. 어, 왜래?
라이터, 남은 일은 내게 맡겨.
<laughs> 잠깐만. 아, 죽을 줄은 몰랐네. 잠깐만요. 그래도 깰 수 있으니까.
어이,
가능하거든, 이거? 아, 순간 피를 못 봤다, 쟤.
어이. 도와줄까? 신나는 파티가 곧 시작될 거야.
가능해.
난 더 아프게 해줄게. 내 자리 남겨줘.
어, 뭐야, 안 맞았어, 공. 아, 이거 억까 개심하네, 이거는. 와.
홈.
이건 에반데?
아니,
와, 이거 억까, 이거 한 대 아까 맞았으면은, 씨. 와, 이거 루시 버그 언제 고쳐주냐? 하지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됩니다, 이거는. 이거 세팅만 디세팅 했으면은 금방 되는 건데, 세팅도 안 건드려가지고.
어때? 괜찮지?
좋고.
라이.
우와!
사라져라!
도와주러 왔어. 아이, 따뜻해.
좀 투성이잖아.
가만히 좀 있어, 좀.
불꽃들아, 함께 춤추자.
투지가 타오르나 봐.
내가 이길 거야.
무패 챔피언! 널 위해 등장!
신나는 파티가 곧 시작될 거야. 아, 최고로 아름다운 유성이네.
절호의 기회네. 계속하자.
아이, 좋고요.
맞죠?
아우, 좋습니다.
좀 투성이잖아.
너 왜 안 웃어?
오로지 승자만이 기억해.
아, 빠릅니다. 좋아요.
내가 이길 거야. 반드시 극복!
이곳에 맹세한다!
어쩜 야호! 우리가 놀아보자! 본율을 해봐! 마지막 승자는 나야!
절호의 기회네. 잘 피하라고.
내 자리 남겨줘! 제 차례군요.
어, 뭐야?
이야! 예!
아, 연속 공격이었네. 아, 왜 이래. 죽어 좀.
불꽃들아, 함께 춤추자!
수지가 타오르나 봐.
내가 이길 거야. 바로 지금! 나이스 타이밍! 가자!
절호의 기회네. 일당백이지!
잘 타오르는 불꽃들! 즐길 준비됐지? 어이! 어이!
뭐야, 넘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됐네. 아, 나이스. 좋습니다.
간단하네.
멍 때리지 마!
좀 통이잖아.
일단은 통과했고,
어이!
돈 날려, 그냥.
엄마!
아, 깔끔하고. 그리고 미야비는 브링거에 쓸게요. 브랑거에. 여기는 있는 것 좀 보자.
제약 무본.
여기 야나기 쓸까? 근데 서포터 이렇게 없는 거지? 잠깐만. 아, 카이사르가 없네? 아, 카이사르 없으시구나. 그 엘렌이 딜이 안 나와도 2만 점만 찍으면 되긴 하니까. 그러면 쓸 수 있는 게 많이 없네? 야나기가 둘 중에 어디로 들어가냐가 그건데, 야나기가 엘렌 쪽에 들어갈 수는 없고 미야비 쪽에 들어가야 되고. 뭐 쓸 수 있는 게 없네 애초에. 여기를 미야비, 야나기, 리나로 하자고? 그럴까? 딜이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할까? 일단 요거 한번 해보고 결정해볼게요.
만지려고요?
이거 한번 해보고, 요거 한번 해보고,
안 돼요. 메이드장 리나가
귀하를 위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고 결정해볼게.
세팅 좀 볼게요.
꼬리 손질할 때네요.
아이고야, 아, 이거 딜 너무 안 나온다. 이건 아니야. 아하, 이거 디스크가 없었군요. 이러면은 쓸 수가 없는데? 이거 방법이 하나 있어. 이거 방법이 하나 있어.
앉으려고요?
이거 미야비, 이거 엘렌 거의 못 쓰는
메이드작 귀하가
귀하의 명을 따르게.
수준이라.
치키시로 야나기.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못 쓰는 수준이라
하나, 귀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미야비 쪽에 아무거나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냥. 그래서 이거 넣고 굴려볼게요. 이게 딜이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공격을 이어갑니다. 에잇. 얏. 엇. 시간 낭비하지 마. 헷. 시작합니다. 엇. 엇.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어서 가. 가지.
아!
지원 준비 완료!
공격을 이어갑니다. 에잇. 샷. 에잇. 시간 낭비하지 마. 에잇. 기회입니다.
찾았다.
명경시수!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지금이에요. 안 아플 거니까 괜찮아.
시작합니다. 적이 깨어났어요. 투항해라.
아우, 야나기로 잡는 거는 좀 빡세네.
막을 수 없어요.
에잇. 앗. 앗.
공격을 이어갑니다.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심신일체. 어서 가. 시작합니다.
여기 엘렌보다 빡세 여기.
투항해라. 공격을 이어갑니다.
연하기로 회피를 어떻게 잡냐 저거 진짜.
적의 공격입니다. 찾았다.
끝났나? 아, 넘었네 그래도. 이러면은 끝날 것 같은데? 여기 그냥 대충 그냥 미야비 넣고,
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다.
솔직히 여기 그냥 뭘 넣어도 상관없어. 오, 그냥 이렇게 써도.
출근인가요?
<laughs>
또죠? 아, 소카쿠 여기 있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지원 캐릭이 안 보이냐? 딱히 쓸게. 소카쿠 넣어야 되겠는데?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걸로. 버틀러는 없죠? 혹시나 나중에 이걸 이 조합으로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걸로 한 거예요. 그냥 미야비로 그냥 홀로 두 개는 그렇고. 아우 시원시원하다.
나약하고 물러가. 자, 야, 끝이다.
그냥 시간이다.
아 잠깐만. 아씨 헷갈렸네.
가래눈이 칼집이 나왔어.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이다. 나약하고
아우 시원하다.
가래눈이 칼집이 나왔어.
버프 좀 넣고.
어디 맛 좀 봐라. 질서를 다시 세운 이 칼을 맹세하리. 야.
아이, 좋고.
모든 장애물을 치워드리죠.
사랑은 한수가 나왔어. 물러가.
아우, 성공. 아, 쉽네.
끝이다.
이빨 찍기.
귀하를 위해
현도는 대할 것이다. 악즙청! 나약하군.
나약하군.
사랑님이 한수가 나왔어.
공 한번 써주고
될 수 있지!
캔슬 시켜버려 그냥.
이 기세를 계속하자. 응? 물러가. 자.
한 번 더
나약. 이 칼을 맹세하리.
마무리해.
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세팅 안 돼도 4만 점 그냥 넘네. 세팅 안 됐어 이거? <laughs> 다 봐야겠다. 세팅 안 되는지. 미야비 돌파하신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저희 시청자분 계정인데 풀돌파 미야비입니다.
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다.
볼게요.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면 뭐 씨. <laughs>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뭐 밥이랑 김치랑 김은 꺼냈네. 아, 무슨 나는 무슨 뭐 밥도 안 한 줄 알았네. 밥이라도 했잖아. 밥, 김치, 김 있으면 밥 다 먹은 거지 뭐. 세팅 다 끝난 거지. 풀돌인데. 풀돌은 그냥 걸어다니면은 그냥 다 나오는데. <laughs> 에이, 그치. 이 정도면은 뭐 그래, 계란 후라이까지도 충분한데. 훌륭합니다 아주 그냥.
제야 무본.
네, 아무튼 싱크님도 예, 구별 성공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앞으로 좀 정기적으로 해볼게요.